11월 30일 월요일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미가서 4장 1절로 5절 말씀, 요절 말씀은 미가서 4장 2절 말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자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끝날, 즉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이 땅에 회복이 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평화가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멸망당하며 황폐한 이 땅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중심지는 여호와의 전의 산, 곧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시온산입니다. 모든 민족들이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라고 외치며 그곳에 모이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이방인들이 여호와의 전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라고 외칠 수 있게 될까요? 이것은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오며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기 때문이라고 미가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마지막 때 전쟁으로 모든 것이 불타버리고 황폐한 땅에서 죽이고 싸우던 모든 민족들이 화해하고 평화하게 하는 것은 여호와의 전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 세상에 선포될 때 전쟁이 그치고 이 땅에 샬롬, 즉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미가 선지자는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평화는 강력한 무기, 군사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임하는 선물입니다. 피를 나눈 동족임에도 서로 갈라서 있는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 서로를 죽이는 칼과 창이 아닌 서로를 살리는 보습과 낫으로 진정한 샬롬의 시대가 열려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회의 갈등과 미움, 오해와 불신이 화해와 이해, 사랑과 믿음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